안녕하세요. 안성공도라포르테 김정희 과장입니다. 저희 자녀 세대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저희 라포르테를 아직 구경하지 않으셨다면 빠르게 나오셔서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 2억대 아파트라는 거 잊지 마세요. 요즘 자재값이 너무 많이 올라 아파트값이 많이 올랐잖아요. 저희 마지막 2억대니까 꼭 한번 나와서 보시고요. 제가 유니트 빠르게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함께 보실까요? 자, 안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저희는 무상 제공 품목이 정말 많은데 여기 보시면 안방에 드레스룸이 이렇게 세 쪽짜리가 있어요. 이것 또한 무상 제공 품목이고요. 여기는 베란다 발코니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옆에는 에어컨 실외기실이 있습니다. 빨래 건조대 리모컨으로 작동하는 거 있고요. 그 다음 여기는 미니 화장대가 이렇게 있어서 서랍으로 활용하셔도 되고 이렇게 서랍도 되어 있어요. 그리고 공용 화장실 보시기 전에 이 공간은 요즘 자주 입는 옷을 여기다 보관하셔도 되고 겨울에 긴 코트나 그런 것들을 개인의 용도에 맞춰서 보시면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부부 욕실인데 부부 욕실 보시면 거치대 있고요. 생활에 편리하게 콘센트 준비되어 있고 비데 있는데 비데 또한 무상 제공 품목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샤워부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거실과 주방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거실 설명드리면 저희는 거실이 층고가 굉장히 높잖아요. 이 층고가 2.45로 개방감도 있고 또 환풍에도 좋고요. 또 보시면 간접 조명 준비되어 있는데 이 간접 조명 또한 무상 제공 품목이에요. 그리고 깔끔하게 매립형으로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요. 매립형이라서 깔끔하기도 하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22mm 로이창입니다. 22mm 로이창, 그거 아트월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다 무상 제공이고요. 주방 보시면 주방에 또 이렇게 아트월 거실과 동일하게 되어 있어서 깔끔하고요. 또 생활에 편리한 이런 수납 공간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깊숙이 잘 돼 있고요. 여기 냉장고 준비되어 있고 여기 위쪽에도 수납 공간이에요. 주방에 보시면 아일랜드 식탁 있잖아요. 아일랜드 식탁 또한 무상 제공 품목이고요. 여기 보시면 창이 있는데 거실과 맞바람이 치고 통풍에도 유리하고요. 또 사각 싱크볼 굉장히 크게 잘 나왔죠. 이것 또한 무상 제공 품목입니다.
여기도 이렇게 공간 충분히 잘 나왔고요. 맞은편은 세탁실인데요. 세탁실은 세탁기 건조기를 이렇게 놓고도요. 옆에 또 다른 공간이 있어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또 맞은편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희 맞은편에요. 팬트리 공간이에요. 주부들이 원하는 이런 공간 꼭 있어야 되겠죠. 보시면 팬트리 공간 되어 있고, 맞은편에는 또 보면 이렇게 붙박이처럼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한번 보시고 여기는 대피 공간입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자녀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거실과 안방 이렇게 보여드린데요. 중간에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1533-7266으로 문의 주세요. 자, 자녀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두 번째 자녀방인데요. 자녀방에는 보시면 이렇게 전창으로 되어 있어서 채광에 굉장히 유리하고요. 맞은편에 붙박이장 준비되어 있어요. 이 붙박이장 또한 무상 제공 품목입니다. 옆에 또 화장대 준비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 공용 욕실 보여드릴게요. 공용 욕실에는 욕조와 이렇게 비데, 세면대 설치되어 있고요. 거치대, 부부 욕실과 똑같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자녀방 보여드릴게요. 저희 자녀방에는 이렇게 전창되어 있고 에어컨 되어 있고요. 여기는 자녀들 공부하는 방이나 뭐 서재나 개인의 용도에 맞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관과 신발장 보여드리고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